우리가 얼굴에 웃음을 띠면 첫째는 얼굴의 근육 운동이 되고요. 이렇게 웃는 것만으로도 얼굴의 모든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운동을 하게 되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이죠. 이 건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몸에 좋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걸까요? 운동을 하는 걸까요? 운동 중에서도 특히 힘들어하는 무리가 되는 스쿼트나 웨이트 트레이닝, 단시간에 아주 높은 산을 오르는 등산, 이런 힘겹고 무리한 운동일까요? 이 이외에도 무리한 운동이 많겠지만 몇 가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얼굴에 미소가 나오지 않잖아요. 그만큼 힘이 드니까 얼굴이 죽을 상이 되지 웃는 상이 되지 않잖아요. 얼굴이 웃는 상이 되지 않고 죽을 상이나 울상이 된다는 것은 우리 마음이 그렇게 느낌과 동시에 우리 몸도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뜻인데요. 바로 이런 우리 몸에 무리가 되는 이런 운동들을 억지로 무리하게 할 때 우리 몸뿐만이 아니고 마음까지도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건강에 가장 안 좋은 것은 바로 스트레스잖아요. 몸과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가장 먼저 우리 혈관이 수축이 되어서 피가 잘 흐르지 못하게 되는데, 이 피가 잘 흐르지 못하게 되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산소와 영양분, 즉 포도당이 공급이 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할 수 없으니까 우리 몸의 에너지와 열이 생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점점 더 활력이 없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기분 좋은 상태에서 건강하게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러한 무리한 운동 대신에 바로 우리 몸과 마음이 기쁘게 되는 그런 운동을 해주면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운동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숨쉬기 운동이라는 겁니다. 숨쉬기는 누구라도 다 할 수 있고 이 숨쉬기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기본 중에 기본인 이 숨쉬기를 제대로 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한 가장 기본되는 숨쉬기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거기에 대해서 꿀팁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숨쉬기를 할 수 있는데 가장 기본이 되면서 가장 중요한 숨쉬는 방법인 코로 심호흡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숨을 코로 쉬시나요? 입으로 쉬시나요? 숨 쉴 때는 입은 닫고 코로만 들숨과 날숨을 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자, 입은 닫고 코로만 들숨을 쉬어주시고요. 날숨도 입이 아닌 코로 날숨을 이렇게 쉬어주는데, 들숨은 가능한 짧게 폐를 확장하면서 순간적으로 쉬어줘도 좋지만 날숨은 가능한 들숨보다는 좀 길게 서서히 내뱉는 게 좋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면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코로 하는 심호흡으로 상쾌한 기분이 드시나요? 상쾌하게 느낌이 오시나요? 속도는 자기가 편한 속도대로 해도 좋으니까 이 코로만 하는 심호흡을 계속하면서 이 영상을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심호흡을 할 때 여기서 중요한 페낭어부 건강 꿀팁을 하나 더 드리면, 코로 심호흡을 하면서 얼굴은 그냥 무덤덤하게 아니면 화난 듯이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몸과 마음이 기뻐져야 우리 몸에 60조 개의 세포가 그 기쁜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로 산소와 영양분을 받아들여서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되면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이 기분 중에 기분인 심호흡을 할 때도 찡그리지 말고 화난 얼굴로 하지 말고 웃으면서 심호흡을 하는 게 건강에 더 좋다는 겁니다. 우리가 얼굴에 웃음을 띠면 첫째는 얼굴의 근육 운동이 되고요. 이렇게 웃는 것만으로도 얼굴의 모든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운동을 하게 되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평상시에는 기분이 좋은 일이 생기면은 웃게 되는데, 웃게 되면 몸에서 엔돌핀이 생산이 돼서 점점 더 기쁨이 배가 되겠죠. 이게 거꾸로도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즉, 기쁜 일이 없어도 마음은 우울한 상태에 있어도 그럴 때일수록 웃어주면은 웃는 신호를 우리 뇌가 전달을 받아서 뇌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무슨 좋은 일이 있나? 그럼 좋은 일이 있으면은 온몸에 신경세포로 그 기쁨을 알리고 엔돌핀을 생산을 해서 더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신호를 보내야 되겠네 해서 엔돌핀을 생산을 하게 기분 좋은 신호를 보내어서 기쁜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웃어주는 건데도 운동을 하기 위해서 웃는 것인데도 우리 몸은 벌써 기뻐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기쁜 신호가 전달이 되고 몸에서 엔돌핀이 생산이 되니까 가장 먼저 효과가 나타나는 게 혈관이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혈관이 수축이 되는 게 아니고 이완이 되어서 혈액이 공급이 잘 되니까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잘 되고, 즉 적혈구 공급이 잘 되고, 거기에다가 백혈구까지 공급이 잘 되어서 우리의 면역세포가 활동을 잘하니까 우리 몸의 면역력이 올라가지 않겠어요? 우리가 계속 웃어주면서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 몸의 에너지가 충만해지고 몸의 열도 따뜻하게 기분 좋은 상태로 올라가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도 같이 올라가니까 우리 몸뿐만 아니고 마음까지도 건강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돈 안 들이고 바로 우리가 이런 몸의 면역력이 올라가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이 방법을 지금 바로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잖아요. 자, 여러분들 얼굴에 긴장을 풀면서 눈도 크게 뜨고 광대뼈 이 부위 부위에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얼굴에 긴장을 풀면서, 자, 웃는 연습을 입꼬리 올리면 되겠죠. 크게 뜨면 효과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웃는 준비가 되었다면 아하하하하하. 자, 크게 소리 내어서 한번 웃는 것도 좋겠죠. 좀 더 크게 웃으면 더 기뻐지겠죠. 자, 이런 상태로 계속 웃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데요. 자, 이 상태에서 웃으면서 코로만 하는 심호흡을 같이 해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웃으면서 코로만 하는 심호흡으로 여러분들이 더욱더 건강해지는 좋은 시작이 되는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고 쉬우면서 돈도 거의 들지 않는 이걸 지금 바로 당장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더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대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